안녕하세요. CCTV 전문회사 주연전자서비스입니다. 오늘 주연전자서비스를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모델명 JHD 모델에 호환되는 모바일 어플에 대한 매뉴얼을 설명해드리기 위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이 영상만 보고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게 제작되었으니 차근차근 영상을 따라오시면서 하시다 보면 어플에 대해 이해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이번 영상은 JOOYON CCTV H를 설치하는 방법과 어플 실행 후 진행해야 하는 필수적인 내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인터넷을 열어줍니다. 검색 사이트에서 주연전자서비스 자료실을 검색해줍니다. 주연전자서비스 자료실을 클릭해주세요. 스크롤을 내려 17번 게시물을 찾으신 뒤 해당 게시물을 클릭해주세요. 다음 화면에서 구글 드라이브 링크를 찾고 클릭해줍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다음 화면에서 무시하고 다운로드 클릭. 다운로드 버튼을 클릭해줍니다. 다시 한번 무시하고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다운로드가 진행 완료되면 다음으로 진행합니다. 기본으로 설치된 어플 중에서 내 파일이라는 어플이 있을 것입니다. 해당 앱은 아이콘이 다른 모양일 수도 있기 때문에 내 파일이라는 어플을 찾아주세요. 해당 앱을 눌러 열어줍니다. 상단 다운로드를 클릭. 다운로드 대신 빨간색 아이콘으로 된 JOOYON CCTV H 어플이 있으실 겁니다. 해당 어플을 클릭합니다. 다음처럼 연결 프로그램이 뜨시면 패키지 다운로드 클릭. 다음 화면이 뜨면 설정을 클릭해 줍니다. 권한 허용을 활성화해 줍니다. 하단에 어플 설치 화면이 뜨면 설치를 눌러 설치해 줍니다. 무시하고 설치를 한 번 더 눌러줍니다. 지금 화면이 뜨게 되면 세부 정보 더보기를 클릭해 줍니다. 무시하고 설치하기를 한 번 더 클릭. 설치가 완료되면 완료를 클릭해 줍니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권한 허용을 다시 비활성화해 주세요. 성공적으로 JOOYON CCTV H 어플이 다운로드 되었습니다.
어플을 처음 실행하면 태블릿 모드로 전환되어 화면이 가로 모드가 되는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먼저 어플을 실행해 줍니다. 다음 액세스 요청 화면에서 허용을 눌러줍니다. 국가 또는 지역 선택을 클릭해 줍니다. 상단의 검색창에 코리아를 입력해 줍니다. 코리아가 보이고 나면 한번 클릭해 주세요. 우측에 해당 체크 표시가 뜨시면 됩니다. 이제 화살표로 가리키는 방향에 있는 체크 표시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우측 하단에 점 3개 아이콘을 클릭, 기능 설정을 클릭한 뒤 태블릿 모드를 클릭하여 비활성화해줍니다. 어플을 한번 완전히 종료 후 다시 실행해주세요. 어플을 실행해 보시면 가로 모드가 해제되셨을 겁니다. 여기까지 하셨다면 어플 초기 설정은 끝났습니다. 이제 계정 생성이 필요하신데요. 화면 중앙에 있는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 줍니다. 화살표 쪽에 보이시는 계정 등록을 클릭해 주세요. 해당 화면에서 동의를 클릭, 핸드폰 번호를 입력해 줍니다. 화면에 뜨는 주의 문구를 확인하신 후 예시를 보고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을 눌러 진행해 주시면 문자를 통해 4자리 코드가 전송되게 됩니다. 문자 어플로 들어가신 뒤 문자로 전송된 4자리 코드를 확인하시고 다시 어플로 돌아와 주세요. 입력칸에 확인하신 4자리 코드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어플에서 계정에 로그인할 때 쓰실 비밀번호를 입력하셔야 합니다. 쉽게 기억하실 수 있는 비밀번호로 설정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비밀번호는 생성 조건을 충족해 주셔야 비밀번호 생성이 가능합니다. 생성 조건을 꼭 확인한 후 비밀번호를 입력한 뒤 완료를 눌러주세요. 지문 인증 팝업이 뜨면 취소를 눌러주시고 중앙에 작은 팝업으로 로그인 되었습니다 라는 팝업이 뜬다면 계정 생성되신 겁니다. 아직 설정이 조금 남았습니다. 상단에 알림 푸시 팝업이 작게 보이실 겁니다. 화살표에 보이시는 회색 바를 클릭해줍니다. 그럼 애플리케이션 정보에 오게 되는데 상단에 알림을 클릭해줍니다. 알림 허용을 활성화해줍니다. 뒤로 가기를 누른 후 배터리를 클릭합니다. 제한 없음으로 설정해주세요. 여기까지 설정하셨다면 계정 생성 및 어플 기본 설정을 완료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어플 설치 및 계정 생성, 그리고 어플 기본 설정에 대한 안내를 종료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